무더운 여름, 지쳐가는 날들 속에서 말씀 붙드는 생활도 힘들어가는 즈음입니다. 여름의 끝을 기다리며 담임 목사님의 주일 말씀이 시작되었습니다. 보장된 것을 누리는 삶, 오랜만에 뵙는 목사님 설교의 제목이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를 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라는 나의 존재가 결정되었다는 말씀을 들으며 나의 자격이나 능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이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거저주신 그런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온전해지고자 세상의 시간 속에서 앞뒤를 재며 결정하고 자격을 따질 때가 너무나도 많았던 저 자신을 주님 앞에 먼저 회개합니다. 그렇게 내가 주인된 삶은 하나님의 선물인 자녀들도 내 힘으로 키우려 하고 내 뜻대로 만들려 했습니다. 세상의 멋진 타이틀을 부러워하며 자녀가 세상적으로 잘 되지 않으면 스스로에 대한 자책감으로 마음이 힘들어지고 은혜마저도 멀게 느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나에게 소망을 갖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주님 앞으로 조용히 들고 나아가게 한 것이 뒤돌아보면 내 힘이 아닌 하나님께서 제공하신 힘이었구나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하나님의 방향으로 끌어주셨고 두려움이 아닌 회복될 미래에 대한 소망을 품게 하셨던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으로 결단하는 저는 이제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하려 합니다. 먼저 나의 죄를 돌아보고 자백하면 미쁘시게 보시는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회개하는 영혼이 가난한 자로 살겠습니다. 그리스도와 더 깊은 사귐을 하며 친구를 닮아가듯이 깨끗하신 그리스도를 닮아가기에 힘쓰겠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될 것이라는 나의 보장된 삶뿐만 아니라 나에게 맡겨진 자녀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결정된 지위와 신분에 걸맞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뚜렷한 정체성을 가질 수 있도록 본이 되는 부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그리스도인에게 보장된 삶을 날마다 누리고 기대하며 소망하고 나뿐만 아니라 주변에 믿지 않는 분들에게도 이 소망이 전해지기를 기도하면서 거룩하고 깨끗한 삶의 자리를 지키도록 하겠습니다.